여기 설까요?
후보님 이쪽으로 앞쪽으로.
네, 앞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세요.
예.
예.
네. 먼저 고인 관련해서 한 말씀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사실 제가 2007년 1월 2일, 3일 그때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김영삼, 김대중 네 분의 전직 대통령께 그 북어 있죠. 황태가 얼었다 녹았다 하는 황태를 들고서 이제는 역대 정권에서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얼었다 녹았다 했던 그런 것들을 가지고 화합하고 미래로 가자, 그런 메시지를 작성을 해서 네 분의 전직 대통령들께 세배를 갖드렸습니다. 그중 하나가 15년이 지난 지금까지 제가 우리 국민 정서와 다르다 그래서 100배 차지를 하고 있는 소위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한 세배 사건입니다. 근데 그때 우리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반갑게 맞아주시면서 역시 마찬가지로 큰 절로 세배를 했지만 많은 대화들을 했었고요. 당시 노태우 대통령께서는 그때도 몸이 너무 아프셨어요. 거동을 못하실 정도로. 그래서 그때 간곡히 방문을 안 해도 충분히 예우를 갖춰준 것을 알겠다 해서 전했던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가족들한테도 그 말씀을 드리면서 15년 넘게 우리 보통 사람들이 지병 수준 이상의 큰 그 신체적인 고통을 겪다가 어제 11욱에 돌아가신 그게 제가 마음에 전해지는 것 같아서 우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그리고 오랜 동안 병마를 앓은 그런 어르신으로서 너무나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자제분 되시는 우리 노재원 변호사신가요? 뭐 대외 활동은 안 하고 요새 주로 중국에 계신다고 합니다마는 그래도 그 주변으로부터 가서 광주를 일부러 찾아가서 사죄하는 이야기도 먼저 하고 그렇게 해서 그 가족들이야 사실 아버지의 역사 속에서의 공과 가를 가지고 함께하는 가족이라는 벗어날 수 없는 운명적인 그런 인연 때문에 함께하는 것이지만 그래도 국민들 앞에 겸허하고 또 국민들의 아픔, 국민들의 상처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미안하고 그걸 씻을 수 있으면 함께 넘어서고자 하는 그 진정성, 이 점에 대해서 저는 매우 높이 평가하고 평가에 인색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 친구들로부터도 대통령의 아들이라는 것을 표내지 않고 권력이 낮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오늘 가족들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동시대를 살아갔던 직접 친분 관계는 없습니다만은 건너 건너 맺어진 이런 관계들 속에서 좋은 이야기를 듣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 그런 모습을 더 노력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국가장으로 결정이 됐는데 일각에선 좀 부적절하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좀 후보님 생각 어떠신지 여쭙겠습니다.
저는 국가적인 그 의전 그런 것은 아마 법적인 그 규정들이 이럴 때에 매번 새롭게 논란을 해야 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법이라는 어느 정도 고정돼 있는 그런 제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틀에 의해서 가는 것이라고 한다면 저는 그게 합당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수는 부끄럽다.
자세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관련해서는 고인을 좀 어떻게 평가하고 계세요?
12.12 군사 쿠데타는 이미 사법적으로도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심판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6월 항쟁에 이은 6.29 선언으로 최장집 교수님의 말씀을 빌리면 협약에 의한 민주화로 갈 수 있었던 것이 전 세계에서 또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저희가 그 의미를 일부러 인색하게 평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오늘 서울 빼고 마지막 합동 토론회 하셨는데 요거 소감이랑 이제 남은 경선에 대한 좀 각오 같은 거 부탁드릴게요.
오늘 뭐 이 자리에서 하기에 적절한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그것은 다른 자리에서 또는 우리 대변인 논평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양강 순위 변동이 지금 요동을 치고 예.
경선 얘기는 이 자리에서는 하지 않겠습니다. 혹시 제가 덧붙이고 싶은 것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노태우 대통령의 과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공은 협약에 의한 민주화에 그래도 역사의 물줄기를 민주화에 한 그 참여자였다는 것을 우리 평가해야 될 것 같고, 그 후에 6.29 선언 이후에 최저임금제 도입 또 노조의 설립 등 우리 복지와 노동 권리의 신장에도 큰 발전이 있었던 시기입니다. 결국 그에 따른 주택 200만 호 건설이라든지 아니면 결국 나중에는 토지 공개념까지 도입을 하면서 당시의 민생 안정 그리고 주거 안정, 부동산 투기에 대한 강력한 대책을 뽑아냈던 면에서 세간에서는 물태우라고 유약하다고 하지만 여러 가지 정책 면에서는 담대하고 역동적인 보수의 면모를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담대한 복지와 부동산 투기를 잡는 정책, 그리고 소련, 그러니까 러시아 및 중국과 외교 관계를 수립하는 북방 외교 등 나름대로는 그 당시에 대한민국은 눈부신 발전을 했다라는 것도 역시 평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전두환 씨와 고인은 좀 어떤 면에서 다른 대통령이었다고 생각하시는지 여쭙겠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